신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특허.
제가 농촌에서 살면서 벌을 몇 통 키우다 보니까 불편한 점을 조금 있어서 훈연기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이 기존의 훈연기를 불을 붙이려면은 자꾸 꺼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 보니까 이 모타 방식, 요것은 기존에 쓰던 거 펌프질 해서 쓰는 방식이고, 지금 신제품은 여기 버튼 눌리면은 연속 사용이 4시간 동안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충전하는 방식. 이제 여기다가 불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과거에는 이 통에다 불을 붙일 때는 쑥을 빼서 불을 붙이고 넣어서 하는 과정에 불이 잘 안 붙는 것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밑에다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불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벌써 쑥 냄새가 나네요. 연기도 나고. 자, 모다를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연기가 나오는 장면이 보입니다. 예, 불과 몇 초 사이에 불이 다 붙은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요걸 잠그면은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우리가 기존에 이게 불 붙이기 싫어서 간단하게 내검할 때 한두 통 볼 때 그냥 하다가 많이 쏘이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나온 제품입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